햇살 쏟아지는 하늘. 아, 좋다 날씨. 그러나 그 하늘 올려다볼 여력도 없이 앞만 보고 산을 오르는 길입니다. 자, 오늘도 완전 무장을 하고 산을 오르는데요. 자, 가장 먼저 만난 이 산의 생명체는?
뱀이다, 뱀, 뱀, 뱀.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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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뱀이야, 진짜 뱀 있어. 웬일이야. 뱀 조심하라더니 진짜 뱀 있네. 와, 와, 이거, 이거 진짜 와밖에 안 나오는데?
한여름 땡볕, 이 무성한 풀들을 헤치고 한참을 걸어도 자연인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쉬어. 더 넓은 공간이 안 나와. 아, 아.
아, 길은 험하고 날은 덥고 진짜 혹시 더 높은 곳이라면 뭐라도 보일지 몰라서 일단 드론을 띄워봅니다. 아, 길도 없는 깊고 깊은 산속, 이 산 어딘가에 있다는 자연인인데,
이거 뭐, 뭐 어떻게 찾나, 이걸? 이야, 이렇게 봐서는 지금 뭐 찾을 방법이 없는데. 이야. 아, 이게 뭐야? 잠깐, 잠깐, 여기 밑에, 잠깐, 잠깐, 여기 밑에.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찾았어.
아, 여기 있었네.
아, 멀리 희미하게 보이는 자연인의 집인데 여러분 보이십니까? 예, 저기 희미하게 흰 점. 예. 야, 멀다. 어떻게 가지 여기까지? 자, 두 시간 동안 산을 오른 끝에 자연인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태양광 패널이고, 저 밑에서 본 게 맞네. 양말, 수건. 분명히 사람 사는 집은 확실한 것 같고. 아, 이게 집인가 보다. 야, 이게 철판집, 이거 철판을 어떻게 옮겼다 여기다 갖다 놨냐? 야, 이 나무 밑에 평상도 아주 그냥 제대로 자리 잡았네. 아니, 어떻게 이런 데 집을 지어놨어. 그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곳이다, 진짜. 와.
숲속의 작은 집. 어, 그런데 자연인이 보이질 않네요.
저 뭐야, 저기 옷 같은 게 하나 걸려있는데?
누구세요?
어? 아, 거기 누구 계십니까?
아, 잠깐 기다려보세요.
그,
누구신데 이까지 왔으면요. 한번 봅시다.
아, 저 혹시 잠깐 내려가도 될까요?
예, 내려보세요.
좀 희미하게 좀 보인다.
어디 어디? 어! 숲을 사이로 보이는 희미한 움직임이 있는데 자연인 맞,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박완규 씨?
아이고. 아, 아닙니다.
아, 아, 아니구나. 아, 깜짝 놀랐네.
<laughs>
아, 이제 가수분인 줄 알았어요.
아, 예, 예.
목욕하고 계세요?
예, 아마 때, 이거 또, 또 밀고 더워서. 자, 아, 예, 가까이 가도 됩니다.
더 가까이 가도 되겠습니까? 아니, 뭐 벗고 계셔가지고.
아, 괜찮습니다. 뭐, 남자끼리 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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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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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데, 예, 아이고, 아이고, 괜찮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저 처음 뵙겠습니다.
아, 예, 처음 뵙겠습니다.
저, 저 나는 자연이다에서 나온 윤택이라고 합니다.
예. 아, 아, 예, 예. 안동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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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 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야, 이거 저 도, 도사분인 줄 알았네요.
아, 막 여기는 도사같이 이래 막 앉아가지고 이래 있습니다. 여기.
아, 머리가 굉장히 기르세요.
예. 이발비도 여 기름은 안 들어가고, 그래서 여기 있, 있고, 계속 기르고 있습니다.
예. 아.
아이고, 여기서 사람을 다 만나다. 참네, 참. 야, 여기 참, 일 년 열두 달에서 사람이 한 사람 안 와요.
<laughs> 안 와요?
예, 예.
그래요? 아니, 그럼 저 얼마 만에 지금 사람이 이렇게 찾아온 거예요?
그, 뭐, 그건 일 년쯤 됐죠.
그래요?
예.
야.
깊은 산속의 도사처럼 보이지만 아이처럼 해맑은 웃음이 인상적인 자연인과의 첫 만남입니다.
조금 더 씻고, 예.
네, 아. 아, 그렇게.
예. 위험해도, 예, 시원합니다.
우와, 이게 왜 물이 이렇게 찰 수가 있죠?
예, 예, 산물이라서.
우와.
아, 흐르는 소리 시원하고 손에 닿으면 더 시원한 계곡물. 오, 저기, 오, 보이세요? 저기 냉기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와,
올라갑시다.
네네.
예, 예, 예. 아유, 예, 다시.
다, 다 씻으신 거죠? 네. 네. 아, 진짜 자연인이시네.
그러게요. <laughs> 자, 이제 집으로 가야겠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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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뭐, 뭐야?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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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예.
뱀, 뱀, 뱀.
아이고, 뱀이 너무 크네.
아우, 뱀.
뱀 맞기는 맞는데 독사네.
아우, 저 올라오다가 뱀 봤는데.
아, 절로 가.
와, 그 꿈쩍도 안 하지?
어, 야, 가라.
아이고, 아이고.
어.
아, 올라오는 길에도 독사를 봤는데 또, 야, 이곳에선 독사 출몰이 진짜 일상 다반사라고 합니다.
아이고, 부시라. 아이고, 부시라.
조심해야겠어요. 자, 깊은 산속 도사를 닮은 자연인의 집으로 갑니다.
아, 아이고. <laughs> 아유, 저도 배낭 좀 여기다 내려놓을게요. 아이고, 지금 앞치마하느라.
아, 윤택 씨 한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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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산물이, 산물. 완전 약수라.
아, 지기.
야, 이렇게 시원할 수가 있나?
바로 이 땅에서 나오는 거야.
아우. 아.
그게 삼백육십오 일 여기 밑에 가뭄이 아무리 들어도 이 물은 안 말라. 계속 흐르기. 그래가
와, 이거를, 이거를 어떻게 발견하셨대요?
이거 텐트 치고 있을 때 처마가 이 집을 짓고 한다고 피곤해가지고 있는데 환청과 환시가 들리더라고.
네. 네.
근데 자고, 잠을 탁 잘라는데 전설의 고향 알지? 알아, 알지.
예, 예.
어. 전설의 고향에서 아 하면서 여유가 훤해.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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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선녀를 한번 만나는갑다 싶어가 후라시 들고 요, 요까지 올라갔어.
예. 예.
올라가, 아, 그게 없어.
아니, 아니, 서, 선녀를 만난다고요?
어, 그, 그래, 선녀 같은 소리야.
굉장히 음산한 소리가 아니었고, 뭔가 선녀가 나타난 듯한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그렇지, 그렇지. 아, 그 밑에 가가지고 이래 파보니까 엉덩이 요래 쬐깐한데 바위 밑에 물이 모여가 있는데 그 물이 굉장히 맑아.
아,
쫙 빨리 나와.
뭐 사건이.
그래서 그 찾아 있고, 아, 거기 있어, 물이. 아.
와.
네, 선녀 꿈을 꾸고 발견한 샘물 덕분에 물 걱정은 않고 산다는 자연인.
여기 냉장고라. 여기서는 냉, 아, 여기는
아, 냉장고요? 전기가 여기 지금 안 들어오지 않습니까?
안 들어오지.
네.
들어왔는데 해봤자 우리 태양광 제거 뭐 조금 쓰는 거, 그거는 불막 캐는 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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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요거는 이제 자연 냉장고.
아, 자.
요래가지고 물이 이래 흐르잖아요.
네.
이쪽 저쪽으로 흐르게 해가.
야, 이 얇은 이 철판으로 냉기가 다 전해지네요.
예. 그렇지. 요 안에 보면 이제 물이 다 있어.
아하.
혼자 쓰기엔 부족함이 없는 냉장고인데요. 아, 얼음물도 콸콸콸 흐르고, 예, 좋네요.
그래도 방송인데 옷, 옷을 입고 머리를 묶어야 돼.
네. 아하.
혼자 있을 때 빨가벗고 다니지. <laughs> 예.
그러세요?
요 누가 있어요? 뭐 첫째 빨랫감이 안 나오잖아. 예.
아.
그러니까 여 참 좋은 데가 이 자연이다.
어.
우리 아들 잘 있는가 한번 보러 가지.
애들이요?
예.
어, 그게 뭐야?
새 집이라. 이제 네 개나 나왔네. 예, 한번 봐봐.
새 알이 있다고요?
예, 한번 봐봐.
엄마, 엄마. 웬일이야? 어머나.
아, 알사탕만큼 작은 새알이 부화를 기다리는 중이랍니다.
내일이나 뭐, 한, 오늘이나 뭐 깨지 싶어, 이게.
아니, 근데 요만해요.
새끼 손톱만 한 게, 아, 내주 커. 와, 여기에 다 차져, 찰 정도라.
자연인이 만든 깡통 둥지로 해마다 찾아오는 산새들. 얘네들 말고 자연인의 친구가 또 있대요.
까비야!
까비야? 까비?
옆에 봐봐, 벌써 와 있잖아.
헉! 두꺼비!
예, 예.
두꺼비! 여기 사는 애예요?
아, 내한테는 애완동물이면서 요, 요 집 지키는 거라.
아, 네. 어, 이웃이고, 친구고.
예, 예. 친구라.
마당을 거니는 수줍은 뒤태. 아유, 두꺼비도 이 집에 사는 친구입니다.
여기 주변을 이렇게 살펴보니까 이 공기도 시원하고, 예, 주변 산도 높은 게 고지가 높죠?
예. 아, 아, 팔백 미터.
팔백 미터요?
예. 그리고 요 주위에 있는 요런 산들은 보통 천이백 미터.
천이백 미터.
예. 길도 없고, 막, 이, 막 그런 데를 나는 원했어.
아하.
십 년 동안 전국을 다닌 끝에 이곳을 찾아냈고요. 꼬박 일 년 동안 텐트에서 먹고 자면서 이 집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 집이 이게 지금 자재가 이게 꽤 무거워 보이는데 어떻게 이걸 옮길 생각을 다 하셨어요?
어. 아, 처음에 황토 집을 지으려고 황토를 여 산에 온 데를 다녀도 얘는 황토가 없어.
예. 예. 황토가 없다고요?
예.
어.
그러면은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짓노 해가지고 나무로 지으려 하니까 이 나무를 다 잘라야 되는데, 그래 되면 막, 그래서 연구행기, 아이고 막 이 새 파이프로 짓자.
아이고, 아이고, 안 되죠. 철판 있네?
예, 철판을 해놨어. 여, 저, 자, 전부 피스 받기지.
아,
요래 집 짓는데 피스가 삼천 개 들어갔어. 철판이 서른여섯 개가 들어갔을 거예요.
서른여섯 개.
예. 그러니까 이거 올라오면서 막 자빠지기도 많이 하고 다치기도 많이 했어.
음.
예.
아, 고생하셨네.
예. 남자로 태어나가 내 집 내 손으로 한 개 짓는다는 그 신념하에 된 줄도 모르고 막 고생인 줄도 모르고 하, 다 하는데,
음, 그렇죠. 아, 그 안은 좀 어떤지 한번 좀 들어가 보시죠.
아, 좋지야.
예. 음.
크, 나의 보금자리라, 이게.
아, 보금자리.
예, 예.
아이고.
잠자는 공간 하나, 그리고 통로 하나, 쉬는 공간 하나. 아, 아주 단출합니다.
짐이 없어요, 짐이.
그리고 지금 간단하게 살아야 돼. 뭐든지 간단하게 살면은 편해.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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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뭐 농이라든가 이런 걸 들고 올 수가 없어. 여기까지.
그러네요. 예. 지게로 짐 옮기는 게 보통 일이 아니니까요. 예. 최소한만 갖췄지만 부족함은 없습니다. 아유, 난로까지 있네요.
거꾸로 타는 보일러라. 여기 나무를 잡아 여가 불을 떼면 안으로 훅 들어가 가지고 열이 일로 빠져나가면서 여, 여기 열을 많이 받아.
예. 예. 오호.
예.
오호.
뭐 안에는 후끈후끈해. 아무리 겨울에 막 온도가 뭐,
아, 그럼 장작을 막 이만큼씩 넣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조금씩 넣어야 되네요?
아유, 짜게씩이야. 예, 예.
예.
이렇게 돌아가지고 물이 이제 방을 또 뜨시게 만드는 게.
예.
예.
아하.
근데 저게 이제 파란 거 있잖아. 부동액을 넣었어. 부동을 넣어야 겨울에 아무리 추워도 터지지, 보일러가 안 터지지 않아.
겨울산은 또 혹독한 추위와의 싸움이죠. 그래서 보일러 동파에 특히 신경을 쓴 거는 텐트에 살면서 집 지을 때 맛본 그 살벌한 강추위 때문이라고 하네요.
다른 막 빌딩이고 필요 없어. 여기 최고의 나의 보금자리다.
네.
막 몇 분 자빠라지가 허리도 이래 하고 죽을 뻔도 몇 번 하고 다치기도 많이 다쳤어요. 그거를 갖다 견디내면서 이 집을 다 지었어.
음, 대단하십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예, 아, 그때는 즐거웠어요. 이 집 지을 때는 내 마음이 너무 즐거웠어요. 예.
지금 생각해도 행복했던 일 년 덕분에 자신만의 천국을 만들었습니다.